안녕하세요, 수족관장씨입니다. 형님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매장에 지금 물고기가 꽉 차가지고 좀 팔아야 되겠어. <laughs> 그래가지고 카메라를 켰는데, 일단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물고기가 있으시면은 캡처를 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택배까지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오늘은 붕어, 메다카, 구피 순서대로 보내드릴 건데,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붕어는 이제 세 마리 사시면 한 마리를 더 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좀 해드리고 있고, 뭐 메다카도 지금 축양 상태 완전 너무 끝내주고 좋아. 그리고 심지어 가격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좀 사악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아주 개체 대비 아주 저렴하게 지금 분양을 하고 있고, 구피 같은 경우는 좀 새끼가 좀 너무 많아. 그래갖고 표면적으로는 원래 한 쌍에 오만 원인데 지금 뭐 암놈을 더 드린다거나 좀 그렇게 좀 하고 있으니까 영상 한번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면은 밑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카카오톡 추가하셔가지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밑에 있는 옐로우 코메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 엄청 강해요. 초보자분들도 할 수 있고 어항이 크지 않아도 괜찮아. 어항이 적어도 뭐 한 자반 정도만 돼도 충분히 키우실 수가 있고, 그냥 뭐 너무 강해가지고 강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 저희들끼리 농담으로 그냥 얘 꺼내가지고 한겨울에 눈에다가 넣었다 빼서 축구해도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강한 친구들이에요. 그리고 원래 금붕어 같은 경우나 뭐 어떤 물고기든 간에 컸었을 때 좀 역변하거나 그러면 좀 보기가 안 좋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근사해. 그래서 저희 손님들 중에 뭐 카페를 하신다거나 어디 홀 같은 데다가 좀 근사하게 놔야 되거나 아니면은 좀 환수를 좀 덜하거나 좀 대충대충 막 키우고 싶으신 형님들이 한번 샀다가 또 데려가시는 물고기예요. 진짜 괜찮아. 저 같은 경우도 이 물고기를 팔았었을 때 손님이 아 막 저희 집 물고기 죽을 것 같아 이런 연락을 받는 것보다는 이거 너무 예뻐서 또 사러 왔어요 이런 연락을 받는 게 좋잖아요. 초보자분들한테 팔아도 걱정이 없는 물고기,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옐로우 코메트는 가격이 삼만 원인데 이게 진짜 삼만 원이 아니야. 제가 볼 때는 사실 이거 저희 매장에서 가장 저렴한 쪽에 속하긴 한데 퀄리티는 진짜 그 이상의, 정말 그냥 나중에 봐도 아 그때 그 새끼한테 물고기 참 잘 샀다 이런 만한 물고기가 옐로우 코메트이고, 너무 빨아준다 옐로우 코메트를. 제가 좋아해서 그렇기는 한데 어, 참 좋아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물고기예요. 자, 그리고 여기는 하고보로 난주라고 새하얀 난주가 있는데, 여러분 그 여자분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그 포뇨 닮았다, 뭐 벼랑의 포뇨가 뭔가 하는 그 애니메이션 있잖아요. 보면은 얼굴도 진짜 귀엽게 생겼고 사이즈도 앙증맞아. 이 정도면은 뭐 한 자반 수조 이상이면은 뭐 문제가 없고, 이 난주 매니아들이 일본 난주를 굉장히 추구하잖아요. 귀여우니까. 그리고 동남아 거에 비해 굉장히 기품이 있어. 그래서 이제 많이들 키우시는데, 걔네들 중에 이제 좀 작은 거를 좀 저렴하게 데려왔는데 의도치 않게 여기서 너무 많이 컸어. 그래갖고 지금 죽지도 않고 여기서 잘 크고 있는데, 이게 참 오만 원에 팔면 사실 일본 거 오만 원에 팔면은 그냥 저도 그냥 손님들한테 이거는 뭐 거의 뭐 내가 욕심 안 내고 한번 일본 난주 입문시켜 보려고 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져왔는데, 이게 신기하게 아직도 많이 남아있어요. 많이 가져오기도 하고 많이 팔기도 했는데 그래도 아직 남아있어. 근데 이게 참 괜찮다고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참 그냥 앙증맞고 귀여워요. 베란다에다 고무통 같은 거 해가지고 콩돌만 물려놓고 키워도 무난하다. 자, 그리고 이 위에 있는 거는 단정난주예요.
여러분, 단정이라는 거 참 신기하지 않나요? 머리통에다가 빨간 색깔을 고정시켜 놓은 거야. 그냥 정말 근사하고 귀여운데 가격도 오만 원밖에 안 해. 원래 보통 단정난주 이거보다 조금 더 컸던 거 작년에는 제가 물론 비싸게 가져와서 비싸게 판 거긴 한데 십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가격도 반값이야. 근데 얼굴도 더 좋고 그냥 뭐 모자란 게 없어요. 아주 건강해. 가져온 지 이미 두 달이 다 돼가는데 너무 강해가지고 이렇게 저를 수족관 문 열 때마다 이렇게 약간 아, 무슨 물고기 죽어 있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을 저도 하면서 열거든요. 근데 단 한 마리도 죽지 않고 있는 아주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자, 그리고 형님들, 아까 제가 말 실수했는데 삼만 원보다 더 싼 게 있어요. 여기 만 오천 원짜리 사쿠라 유금이 있는데 싼데 예쁘고 좋은 거 여기 있습니다. 우리 형님들이 가성비 이런 게 아니야. 가성비도 아니야. 그냥 이거는 그냥 그 가성비 그 위에 정말 그냥 싼데 예쁘고 좋은 거. 유금 자체가 굉장히 이제 귀여워요. 저도 이제 유금을 엄청 좋아해서 유금 때문에 금붕어를 시작한 놈인데 가격이 만 오천 원인데 사실 처음에는 이거보다 많이 작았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잘 먹여놔서 아주 땡그랗게 잘 키워놓기도 했고 건강 상태도 좋아. 삼십 큐브만 돼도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참 뭐랄까, 삼십 큐브에다가 솔직히 좀 박한 사이즈고 한 자반 정도만 돼도 충분히 키울 수가 있다. 근데 가격이 만 오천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부담 없이 건강한 붕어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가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토자금이 있어요, 형님들. 토자금 무슨 뭐 일본 뭐 어디 뭐 보호종이라고 하다가 굉장히 너무 비싸다가 이제 좀 풀려가지고 유, 유통이 되기 시작을 했는데, 이 토자금 특유의 반전꼬리, 꼬리가 반대로 쫙 펴지는 그 근사한 맛에 키우는 거고, 어릴 때는 수반에서 키워가지고 물고기가 계속 뱅글뱅글뱅글 돌게 해야 꼬리가 반전으로 펴진다고 하는데, 뭐 그런 거는 사실 뭐 내가 해본 것도 아니고 잘 모르겠고 그냥 어디 뭐 야후 같은 데다가만 검색을 해도 나오는 내용인데, 가장 중요한 거는 붕어가 아주 근사해. 포켓몬스터 콘치의 모티브거든요. 가격은 좀 비싸요. 삼십만 원에 팔고 있는데, 아, 이거는 좀 안 팔린 지 오래돼가지고 연락을 주시면 좀 제가 좀 저렴하게 분양할 계획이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 참 좋은 물고기고, 이게 큰 수반, 지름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수반에 한, 한두 마리 키우는 거는 뭐 기폭이나 콩돌 없이 키울 때 문제가 없거든요. 근데 참 근사한데 이게 사실 뭐 알아야 사지. 우리가 맨날 뭐 난주 오란다 이런 것만 알지 뭐 유금, 토자금, 화금 뭐 이런 거 아냐고 모르잖아. 그래서 아마 못 사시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하고모로 난주 좀 큰 애들이에요. 영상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뭐랄까 얘네가 좀 큰 버전. 이것도 사실 가격이 좀 비싸. 이거 저 이십만 원에 팔고 있는데 이것도 제가 좀 많이 깎아서 그냥 나도 큰맘 먹었어. 그냥 저도 좀 많이 포기하고 한 십오만 원 그 정도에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일본 난주가 여러분 좋은 게 찬물에도 잘 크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저희 매장에 여기 앞에 온도가 지금 이십 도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데도 아주 활성도가 좋고 밥도 잘 먹고 뭐 그런 상태예요. 이게 금붕어 안 해보신 형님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게 동남아 거는 무조건 히터를 꽂아야 돼. 근데 이제 중국이나 태국 거 같은 경우는 온도를 서서히 낮추면은 아주 낮은 물에도 키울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가지고 저희 손님들 같은 경우도 뭐 연못에서 키운다거나 아니면 베란다에서 고무통에 키운다거나 그렇게도 많이들 키우시는데, 뭐 하여튼 지금 쟤네들도 사실 모자란 게 없어. 너무 근사하고 예뻐.
근데 이제 너무 오래 안 팔리다 보니까 나도 좀 새 주인 찾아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좀 많이 깎았어. 근데 사실 이게 붕어가 안 팔려도 그만인 게 언젠가 자기 주인이 나타나. 그러니까는 금붕어를 많이 팔아주면 좋겠지만 되도록 자기가 이제 얘네 진짜 오래 살거든요. 좀 내가 오래 데리고 갈 마음으로, 좀 좋은 마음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좋은 주인 찾아주는 게 좀 좋다. 저도 이제 손님들이 물고기 키울 자격이 안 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막 복주머니 어항에다가 막 이만한 물고기 키우려고 한다거나, 물고기는 사고 싶은데 여과기를 안 산다고 하거나, 물고기가 아픈데 약은 사기 싫고 소금으로 해결하고 싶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저도 물고기 그냥 공부하시고 다음에 오세요 이러고 안 팔거든요. 그래서 좀 준비된 분들이 좀 오셔서 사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좀 있어요. 자, 형님들 여기 있는 거는 아오난주예요. 여러분, 아오난주라고 들어는 보셨는지 모르겠어. 이거 진짜 근사한 물고기인데 이 일본 고기에서만 이런 그 특유의 청문 색깔이 나와요. 근데 이거 이 비닐 있잖아요. 청문에서 나오는 그 아오난주의 비닐을 한번 빠져 있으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어. 다른 걸 못 키워. 그래서 보통 손님들이 이제 저렴한 뭐 태국 걸로 시작을 해가지고 중국 거 넘어갔다가 일본 걸로 졸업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그 난주 중에서도 이 거의 끝판왕 수준이야. 너무너무 근사해. 가격이 보통 일본 난주에 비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가격이 십오만 원인데 십오만 원이 싸다는 게 아니에요. 보통 일본 난주 좀 괜찮은 거 무조건 좀 살라 그러면 무조건 한, 한 삼사십만 원, 오륙십만 원, 뭐 비싸면 한 백만 원도 넘어가는데 얘는 가격도 십오만 원에 퀄리티가 거의 끝판왕이야. 늘 잘 팔리는 뭐 그런 스터디셀러 친구들인데, 한번 진짜 우리 집에 뭔가 근사한, 내가 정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또 술을 엄청 많이 마셨어. 여자친구한테 야, 우리 집에 근사한 붕어 있어, 보여주러 갈게. 딱 자랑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붕어, 그 정도라는 거죠. 이런 거지. 차로 따지면은 우리가 좀 허세를 부리려고 이제 여자친구한테 차를 딱 타자고 차, 차문을 열어줬는데 그게 벤츠 G바겐 정도 되는 거죠. 막 무슨 벤츠 E클래스 이런 거 아니야. 얘는 진짜 거의 한 G바겐 정도 되는 그런 고급 붕어라고 보셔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이다 유금인데 아주 새빨개 핏빛이 나요. 저도 금붕어를 이 이이다 유금 때문에 시작을 했는데 그냥 뭐 너무 빨갛고 너무 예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 한번 사신 분들은 계속 사는 특징이 있고, 정말 이 자연에서 어떻게 이런 빨간 빛이 나나 할 정도로 예쁜 생각이 드는 그런 붕어예요. 그래서 가격은 칠만 원인데 삼 년 전 가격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 데려온 지 지금 세 달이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축양 상태도 좋고 아주 잘 유지를 시키고 있어요. 제가 한번 이런 거 키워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거의 오란다랑 좀 비슷한데 체고가 좀 높고 머리통이 없죠. 이게 유금 특징인데 한 번도 안 키워보신 분들은 뭐 오란다나 난주만 생각할 게 아니라 유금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다. 초보자분들한테 유금이랑 오란다랑 같은 거라 그래도 잘 못 알아들어요. 근데 여기 있는 건 이제 단정 오란다예요. 대가리가 빨간 애들은 단정 단정 하잖아. 그런 애들인데 혹이 아주 좋고 발색도 좋아. 일본 사람들 특유의 그 변태 같은 그 물고기 만들어 놓는 걸 보면은 진짜 좋아. 근데 이제 가격도 사악해. 가격도 이십오만 원이라 솔직히 이제 손님들한테 권하기도 그래. 이런 거는 그냥 자기가 사고 싶으면은 알아서 사가는 그런 물고기인데 그냥 눈으로만 보세요. 예쁘긴 진짜 예뻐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동금, 동금 이세어인데 이런 calico 타입의 오란다를 동금이라고 해요. 아주 우아하고 기품이 있는데 사실 이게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지는 않아. 왜냐면 얘는 이십만 원에 판매하는 거 맞아. 얘 자체로는 분명히 동금 이세어가 이십만 원이 분명히 저렴한 거 맞는데 좀 이따 보여드릴 밑에 애들이 가격이 오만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요거 자체는 분명히 비싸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붕어 매니아들이 봤었을 때는 분명히 가격이 착한 건 맞아. 근데 일단 오만 원짜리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만 원짜리가 퀄리티가 아주 지린다고. 근데 요거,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대물이에요. 손바닥보다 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뭐 갤럭시 노트, 뭐 아이폰 프로 맥스 막 이런 거보다 훨씬 더 커. 크기가 이만해요. 세 자도 안 돼. 네 자 정도는 내가 키우실 수가 있는데 이런 붕어는 거의 진짜 있는 집 형님들만 키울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 정도 큰 수조를 갖고 있으려면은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 취미에 좀 돈을 쓸 수 있는 사람들, 그 정도는 돼야 이제 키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도 손님들한테 권하진 않아. 근데 들어오자마자 벌써 세 마리가 나가버렸는데 그냥 진짜 너무 근사하고 좋아가지고 이런 붕어는 또 여름엔 못 와요. 좀 날이 이제 춥고 이래야 어떻게 좀 찬물에 좀 낑겨서 올 수 있지. 이런 애들 여름에 잘못 오면은 정말 다 죽어서 오거나 병을 달고 오거나 그러거든요. 근데 참 이게 잘 왔어. 아마 제 생각에는 저희 매장에서 그래도 좀 한 몇 달 있을 것 같긴 한데 붕어 자체는 정말 근사하다. 이런 거는 가격이 육십만 원이니까 분명히 이제 비싸가지고 손님들한테 좀 권하기는 그래. 하지만 거의 뭐 끝판왕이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아요. 이런 거 하나 갖다 놓으면 거의 뭐 회사나 병원 로비 같은 데 거의 끝장 나는 거지 그냥. 정말 사람 넋을 놓고 보게 하는 그런 물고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있는 건 밀크카우 난주예요. 젖소 모양 난주. 거의 전 세계 트렌드라고 할 수 있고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이제 판농장 개체인데 그냥 뭐 예쁘다는 말밖에는 별로 할 말이 없어. 정말 귀여워. 그냥 이런 거 이제 몇 마리 갖다 놓으면은 우리 집 인테리어가 끝이 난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근사한 애들이고 너무너무 귀여워요. 근데 이게 이제 중국 사람들이 별로, 한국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한대. 왜냐면은 막 우리가 달러가 올라가고 환율이 올라가지고 좀 힘들어요, 좀 깎아주세요 이런 말 하기 때문에. 왜냐면 얘네들 입장에서는 저기 석유 많은 나라 애들이 그냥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 사가고 있는 그런 붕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난주 가격이 전 세계적으로 오르고 있는 거는 확실히 맞기 때문에 난주는 이번 수입 때 안 사면 다음 수입 때 오른다 이렇게 보셔도 솔직히 좀 무방해. 외국 상인들이 절대로 가격을 낮추거나 싸게 팔 그럴 마음이 없는 애들이야. 그리고 이제 난주 같은 경우 잘 죽을까 봐 걱정들을 많이들 하시는데 이게 난주가 아무래도 등에 지느러미가 없기 때문에 물고기가 병신인 게 맞아. 등에 지느러미가 없잖아. 사람으로 따지면 어디 기관이 하나 없는 거잖아요. 어디가 모자란 애가 맞아. 근데 이제 사람들이 얘네들한테 막 오란다를 같이 합사를 한다거나 뭔가 더 날렵한 물고기를 같이 키운다거나 이러면은 얘네들 입장에서는 후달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근데 이제 손님들이 뭐 그래도 안 죽던데 이러면서 이제 좀 많이 키우기는 하는데 사실 얘네가 내가 볼 때는 최약체는 맞아. 난주끼리 키우면 괜찮은데 오란다로도 한 마리 같이 키운다 이러면은 뭐 눈알을 뽑아먹는다거나 좀 많이 치여. 그래서 이제 우리 형님들 키우실 때 같이 안 키우시는 게 좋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난주끼리만 키워놓으면은 이게 뭐 별 걱정이 없어. 죽을 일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축양 잘 된 물고기를 사면은 여러분들이 뭐 이 년 삼 년 키우는데 문제가 없다고. 그래갖고 저도 지금 금붕어 장사를 이 년 넘게 하고 있지만 그때 산 손님들이 물고기를 안 죽여서 아직도 물고기를 못 사고 있대요. 사장님 물고기가 좀 죽어야 살 텐데 이런 얘기를 해요. 좀 가슴이 이거 아프다 그래야 되나? <laughs> 자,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밑에 있는 물의 정령. 얘네들은 안 팔린 지 지금 일 년 반이 넘어가고 있어. 좀 그만 좀 팔고 싶은데 이 친구들 이미 여기서 사이즈도 커졌고 이제 좀 그만 좀 보내주고 싶은데 이렇게 큰 애들을 십만 원에 팔아도 안 나가. 에이, 이거는 그냥 저랑 여기서 죽을 건가 봐요. 솔직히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되는데 얘네들이 좀 죽으면은 이제 아 얘네들도 마저 다 죽어야 좀 어항을 좀 돌릴 텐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여기 오래 있어. <laughs> 그래서 이거는 십만 원은 내가 그냥 마진 아예 마진이 아니, 마진이 뭐야, 그냥 적자를 보고라도 좋은 주인이 나타나면 분양을 하겠다 이런 의지를 가지고 물고기를 판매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나가는 애들이에요. 우리 물의 정령들은 진짜 데려가시는 분들한테 내가 감사 인사를 해야 될 정도야. 자, 형님들 여기 있는 거는 카토 삼 세 오란다. 카토 삼 세 동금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calico 형태의 오란다를 동금이라고 해요. 근데 이제 일본에서 온 애들이 이런 calico 타입 수묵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갖고 있고 굉장히 이제 특유의 발색과 근사함을 갖고 있어요. 진짜 우아함이 있어요. 일본 물고기는 이런 맛에 키우는 거죠. 우리 집이 약간 로얄 캐슬이다, 우리 집 물고기만은 정말 다르다, 이런 느낌을 주는 물고기예요. 사실 이런 거는 뭐 제가 이쁘다고 어필하지 않아도 손님들이 알아서 사가. 지금 여기 보이는 물고기가 있지만 이미 두 마리는 예약이 돼 있어. 그리고 사실 이런 거는 한국으로 오기 전부터 손님들이 저 이거 해주세요 라고 미리 이렇게 체크가 될 정도로 인기가 굉장히 좋은 물고기다. 나쁘지 않아. 너무 좋아. 가격만 안 좋아. 가격이 칠십만 원인데 확실히 삼세어는 그런 돈 가치를 해요. 그래서 정말 좋은 금붕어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셔서 좀 상담을 받으시고 해보셔도 나쁘지 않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형님들 여기 있는 애들 타마니시키라고 해요. 거의 뭐 금붕어계 골든볼 라미네즈를 할 수 있지. 땡그래가지고 주는 대로 밥 엄청 잘 처먹고, 지금 여기 brine shrimp도 제가 주고 있는데 그냥 진짜 얘네들 하는 일이 하루 종일 먹고 싸고 예쁘게 크는 일이 얘네들 하는 일이야. 근데 손님들한테 스트레스도 안 줘. 뭐 얘네가 뭐 이렇게 어항에서 트러블을 내지도 않고, 거의 뭐 크기도 지금 오백 원짜리만 하기 때문에 삼십 큐브 같은 데서 시작을 할 수도 있고, 가격도 착해. 가격도 삼만 오천 원인데 컸을 때 요렇게 땡그랗게 되거든요. 그냥 진짜 와 이거 그때 진짜 잘 샀다 그래갖고 다음 수입 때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주변 사람들한테 선물해주고 그런 물고기에서 저희 매장에 들어올 때마다 다음 수입 때까지 남아있어 본 적이 없어. 계속 팔려. 그만큼 이제 저는 초보자분들한테 추천하고 좀 구피가 지겨우신 분들 이런 물고기 한번 막상 내 어항에다 집어넣어 보면은 와 씨, 이게 금붕어구나, 이게 물생활이구나 할 만한 그런 물고기예요. 정말 주는 대로 잘 먹고 잘 싸고 잘 크고 뭐 이게 흠잡을 게 없어. 만약에 우리 집에다가 금붕어를 꼭 한 종만 키워야 된다 이러면은 저는 아마 얘네를 키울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뭐 삼십 큐브에다가 세 마리만 키워도 진짜 완전 그냥 끝장나는 거지.
이 진짜 이뻐. 이거는 진짜 내가 그냥 우리 엄마한테 금붕어를 선물해줘도 저는 얘를 선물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트러블이 없어. 일본에서 온 애들이라 뭐 히터도 안 꽂아도 돼. 밥 잘 먹고 잘 싸고 나중에 컸었을 때 흉물스럽지 않게 색깔이도 안 해. 안 한다라고 하면 약간 오해할 수 있겠다. 그 약간 똥붕어 그런 색깔이 안 나고 그냥 근사하고 요 색깔 요대로 예쁘게 큰다. 그렇게 이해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형님들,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이제 오늘 강추하는 오만 원짜리 동금이에요. 아마 물생활하면서 오만 원을 가장 합리적으로 쓰는 방법이 이 친구들을 사는 걸 수도 있어요. 너무너무 근사한데 가격도 훌륭하고 사이즈도 훌륭해. 한 자반 수조 이상 되시는 분들은 한 두세 마리만 데려가서 키워보셔도 아, 여태까지 내가 키웠던 건 뭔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괜찮아. 그리고 작년에 비해 사이즈가 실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작년에 사신 분들은 약간 좀 어, 이게 왜 오만 원이지 하실 정도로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지금 저희 수입하시는 형님께서 직접 일본에 나가서 좋은 물건을 떼오고 있기 때문에 작년보다 더 좋은 생물을 가져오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 버프를 가장 많이 받은 친구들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 이게 오만 원이야? 그러면은 고민 없이 이거 사야지라고 할 정도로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동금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저 이세어 동금 있다고. 근데 저거 추천 안 한다는 게, 물론 저거 좋은 거 맞지. 저거 이십만 원 좋은 거 맞아. 이십만 원에 저런 물고기 사는 거 자체가 작년도 그렇고 그냥 저 금붕어 가치로 봤었을 때도 상당히 좋아. 하지만 나라도 이거 살 것 같아. 너무 좋아. 그냥 이거 뭐 좋다는 말밖에는 사실 할 말이 없어. 너무너무 훌륭해요. 후카미 양어장에서 나온 동금인데 이 후카미 양어장은 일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양어장이거든요. 뭔가 싼마이 개념이 없어. 사실 이제 뭐 일본 금붕어 치고 오만 원이 굉장히 저렴한 건 맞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경매 잘못 받았으면은 진짜 이거 최소 팔만 원 각이야. 근데 이거는 지금 내가 마진 남길 거 다 남겨도 오만 원에 줄 수 있고 세 마리 하면은 한 마리 더, 더 줄 수 있다니까? 그래갖고 진짜 뭐 괜찮아. 한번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금붕어 말고 잠깐 메다카를 보러 갈게요. 메다카 보기 전에 구피 먼저 해야겠다. 형들, 이게 제 구피 축양장인데 제가 중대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저 이제 알비노 블루토파즈 접으려고요. 한 육 년 키웠으면 오래 했잖아. 아, 이제 좀 다른 거 하고 싶어요. 그래갖고 저희 매장에 지금 알비노 블루토파즈 뭐 C타입 리본, 노멀 개체, 어항이 지금 다섯 개가 있는데 마리수로는 거의 한 백 마리가 넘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통째로 지금 오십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어요. 어항 싹 다 블루토파즈, 알비노 블루토파즈 어항 싹 다섯 개를 비워가지고 다섯 개 어항에 대해서 백 마리가 지금 넘게 있는데 오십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형님들 연락 주시고, 분양 받으신 분들은 제가 따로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뭐 유튜브에서 여러 번 소개하긴 했었는데 코이글라스 벨리 리본하고 노멀 개체 요거 뭐 너무 귀엽고 좋잖아. 눈 땡그랗고 시커먼 단추눈이라 임신하면은 배에 이제 검정색 점이 송송송 보여가지고 임신한 거 보기도 쉽고 치어받기도 편하고 바디가 또 짧아가지고 귀여워. 그래서 요거 지금 말은 한 쌍에 오만 원에 분양하고 있긴 한데, 말은 그런데 실제로 지금 개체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한 쌍을 더 드린다거나 뭐 암놈을 좀 더 집어넣어 준다거나 제가 막 딱 그 돈 그대로 그것만 받는 게 아니라 좀 그러고 있어요. 좀 많이 주고 있어. 그래갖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검역을 아주 잘 해놓기 때문에 아주 훌륭한 개체입니다. 자, 그리고 albino plaid big dorsal 개체, 요것도 지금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서 몇 번 다뤘었는데 여기다 제가 돈 진짜 많이 썼어요. 돈 진짜 많이 쓰고 신경도 많이 쓰고 잘 키워놨어. 그래갖고 누가 봐도 솔직히 이게 그냥 내가 내 입으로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관상어박람회에 나왔던 거기 그 albino plaid들보다 내가, 내가 키우는 게 훨씬 이뻐. 물론 내 새끼가 이뻐 보이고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냥 내가 봤을 때 좀 객관적으로 봐도 그냥 정말 그냥 그냥 절대적인 그냥 물고기 가치만 봐도 내가 키우는 게 훨씬 이뻐. 그래갖고 요것도 지금 트리오에 십만 원에 분양을 해드리고 있어요. 원래 쌍에 십만 원에 분양하고 있는데 트리오에 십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고 정말 개체가 좋아. 그래서 한번 우리 형님들이 albino plaid 정말 좋은 거 키워보고 싶다. 근데 수입 개체는 좀 부담이 된다. 왜냐면 수입 개체는 또 이제 형님들이 안고 가야 될 짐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축양 잘 해놓고 임신도 잘 시켜놓은 albino plaid big dorsal을 분양받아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퀄리티가 진짜 괜찮아. 왜냐면은 내가 교배시켜서 한 게 아니라 외국인 애들이 준 거 그대로 쌍 받아가지고 아주 성실하게 잘 먹여서 잘 키워놨기 때문에 물고기 자체의 퀄리티가 완성도도 그렇고 너무너무 좋아. 막 흉하게 길어지지도 않고 제가 봤을 때는 킴디스커스에서 정말 제가 분양을 잘 받아서 유지를 잘했다, 그렇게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메다카 보러 갈게요. 형님들, 메다카가 기본 가격이 좀 나가긴 나가. 일본에서 온 가격이니까 막 동남아에서 오는 것처럼 막 한 마리에 이천 원 이런 거 구사하기가 쉽지가 않아. 물론 인기야 있지. 막 그 정말 아무 색깔도 안 나는 그런 메다카를 가져오는 건 근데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 왜냐면은 그런 거를 또 살 때 엄청나게 많이 사야 되는데 좀 여러 가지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완전 그냥 정말 바디에 아무 색깔도 없는 그런 메다카는 아예 유통을 지금 안 하고 있고, 그래도 이제 괜찮은 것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선셋 극룡이라고 하는데 이거 올해 초만 해도 한 쌍에 십만 원이었어요. 근데 이번 수입 때 받아온 거는 제가 한 쌍에 오만 원씩 해드릴 수가 있어요. 잠깐 요 메다카 설명해드리기 앞서서 제가 이 친구들 축양하려고 고생을 진짜 많이 했어요. 검역 싹 해놓고 둘째 날부터 먹이를 정말 정성스럽게 주고 물 관리를 해줬었는데 처음 받았을 때보다 물고기들 상태가 아주 토실토실, 그냥 길기만 한 게 아니야. 옆으로 아주 통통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찍었던 닥터베슬러 사료로 이번에 축양을 해봤는데 정말 좋은 사료인 것 같아요. 원료가 좋기 때문에 단백질 흡수율이 높은 게 분명히 맞아. 내가 볼 때 체감했었을 때 그래. 지금 이 사료를 제가 거의 몸에 끼고 살 정도로 물고기들한테 많이 주고 있는데 이 물고기들 활성도도 달라지고 애들 살찌는 것도 달라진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료 갖다 제가 축양을 해본 물고기인데 선셋 극룡 이거 아주 등에서 광채가 나. 그냥 딱 봐도 등에서 누가 레이저로 발사하는 것 같아. 너무 근사해. 근데 가격도 심지어 반값이 됐어. 그래갖고 한 쌍에 오만 원에 분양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메다카 입문하시는데 절대 입문용 퀄이 아니야. 그냥 딱 봐도 누가 봐도 비싸고 좋은 메다카인데 이렇게 좋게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한편으로 이제 메다카 제가 영상에서 뭐 쉽게 키울 수 있다, 수반에 키울 수 있다 이렇게 하니까 정말 손님들이 이제 물고기도 잘 못 키우시는 분들이 수반만 덜렁 준비해 오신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일단 물고기를 사면은 좀 새끼는 받아야 좀 안심이 되잖아. 그래서 정말 키우실 분들은 이케아 트로파스트 같은 거 아니면은 다이소 김치통 좀 큰 거 그런 거 구매하셔가지고 여과기 앉은뱅이 하나는 해놓고서는 시작을 하시는 게 뭐 새끼 반대도 문제도 없고 어느 정도 좀 안정적으로 키우다가 갬성은 나중에 챙기라는 거지. 그래서 수반으로 시작하는 거 물론 좋다 이거야. 근데 좀 약간 불안하잖아. 뭐 수반에 키운다고 다 죽는다는 건 아닌데 이런 통에다가 시작을 하셔야 좀 새끼도 받고 좀 안정적으로 시작하실 수 있다. 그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여기 있는 거 이제 린광 홍백이라고 해요. 이거는 진짜 지려. 홍백. 여러분들 집에 잉어가 있는 거지. 근데 잉어가 등에서 광선이 나오네. 머리는 빨개. 너무너무 근사해요. 이거 진짜 뭐 말할 필요가 없지. 이거 고정률도 나쁘지 않다고 알려져 있는데 뭐 내가 해본 건 아니야. 근데 그냥 이론적으로만 찾아봐도 이거는 그냥 고정률이 좀 좋을 수밖에 없어. 메다카가 이제 구피처럼 고정률이 좋지는 않지만 얘는 그래도 다른 메다카에 비해 좀 높은 편이야. 라메 같은 경우는 정말 좀 힘들거든. 근데 이거는 정말 강추해요. 물론 가격이 이십만 원이긴 한데 어 제가 볼 때는 약간 그런 거지. 우리가 게임 현질하면은 십만 원 현질하면은 뽑기 몇 번 하면 다 끝이 나버리잖아. 근데 얘는 이십만 원 주고 현질을 하면은 그 즐거움이 이 년 삼 년 간다는 거죠. 꼭 한번 키워보라고 좀 추천해주고 싶어. 저희 집에 지금 메다카 두 종을 키우려고 제가 어제 통을 갖고 갔다가 자리가 없어서 빠꾸당했는데 <laughs> 지금 요 린광 홍백하고 금방 보여드릴 요 시로히메 메다카 요 두 종류를 저는 키우고 싶은데 집에 자리가 없네요. 자, 요거는 왕화. 왕화 슈샤라고 하는데 이제 붉은 색깔 왕화를 모아놓은 건데 등에 라메가 많이 박혀 있어가지고 근사해. 그냥 원래 잘 나가는 메다카라 뭐 별로 이렇게 말할 설명할 그게 없는데 그냥 주황색 빛에 뻘겋고 등에 반짝이 촥 박혀있고 아주 근사해요. 더 이상 뭐 무슨 말이 필요가 없어. 참 괜찮아. 그래서 좀 가격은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이십만 원인데 사실 메다카 가격치고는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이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형님들은 좀 메다카 안 키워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부담이 가실 수가 있는데 가격 대비 괜찮다. 그냥 왕화 칠십만 원씩 팔았었거든요. 자, 그리고 다음 여기 밑에 있는 게 시로히메. 이거는 진짜 끝판왕이야. 어, 이번 수입은 아까 뭐 붕어 보여주고 구피 보여주고 이거 다 끝났어. 그냥 얘 하나로 이번 수입은 다 그냥 끝났다고 봐도 될 정도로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저도 그냥 이 물고기를 보면서 감탄을 해가지고 내가 첫날 수입했었을 때 얘 보느라 새벽 세 시에 퇴근했다니까. 얘는 이제 반투명 바디에 몸이 흑색이야. 그리고 머리만 하얀색인데 이거의 근사함을 눈으로 봐야 돼. 카메라에는 솔직히 좀 담기가 힘들어요. 근데 참 이게 본 메다카 중에는 정말 뭐랄까 이번 수입이 정말 잘 들어왔구나. 물고기 상태가 너무 좋아서 이게 손님들이 한번 보면은 살 수밖에 없다, 이런 퀄리티예요. 그래서 지금 메다카 매니아 형님들인데 물고기를 좀 볼 줄 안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거 보셨으면 무조건 샀을 거야. 진짜 괜찮아. 자, 그리고 저기 있는 거는 형님들 라즐리 조슈 메다카라고 일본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명인 메다카를 받아왔는데 이건 한 쌍에 칠십만 원이야. 감히 추천할 수 있는 가격은 아닌데 퀄리티는 진짜 거의 뭐 지구 끝판왕이라고 보셔도 괜찮아요.
지금 알도 주렁주렁 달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저기 밖에다가 던져놓고 있는데, 또 이런 얘기하면 또 알 세벼가는 사람이 있진 않겠지? 자, 아무튼 간에 한번 그냥 이런 거는 추천도 안 해. 그냥 눈으로만 보세요. 어차피 주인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좋은 메다카는. 근데 한번 여유가 되시는 형님들은 보셔도 괜찮은 게, 진짜 밤하늘에 우주에 반짝이는 그런 별들을 등에다가 쳐박은 다음에 그런 애들이 수영을 하고 있다고 봐도 괜찮을 정도로 정말 그냥 밤하늘의 별을 등에다 박아놓은 애들인 것 같아요. 너무 근사해. 형님들 지금까지 제가 물고기를 좀 이렇게 몇 종 보여드렸는데 마음에 드시는 종이 있으시면은 캡처를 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도 좀 해드리고 입양까지 잘 도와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이번에 추천을 좀 하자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저렴한 선셋 극용 메다카 입문하신 분들은 완전 강추. 그리고 입문을 하고 싶은데 좀 내가 좀 여유가 있다, 근데 좀 정말 진짜로 괜찮은 좋은 걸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전에 소개시켜드린 시로히메 메다카 추천해드리고, 금붕어는 솔직히 제일 팔고 싶은 건 요 몇 년째 안 팔리고 있는 물의 정령이야. 하지만 그래도 그냥 이왕 돈 쓰는 거 좋은 거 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삼만 원짜리 옐로우 코메트나 오만 원짜리 동금, 이거 진짜 이번에 수입 너무 잘 들었거든요. 나머지도 다 좋은데 참 괜찮아. 그거랑 뭐 아온원주 정도는 진짜로 와서 눈으로 보고 사셔도 괜찮고 택배로 받아줘도 괜찮은데 진짜 너무 좋아. 그냥 원래 수입이 잘 들어오고 제가 축양도 기가 막히게 잘 해놓는데 그 와중에 좋은 거 좀 몇 가지 제가 골라드렸어요. 손님 오셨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환승 주하세요.